짜잔. 카사딘. 나 카사딘 할 줄 모르는데. 주세 돌려.
내가 너였다면 너에게 어떤 자비도
아,
망했는데?
없었을 거란 것만 알아둬.
난 베이가 좋은데. 르블랑, 카사딘, 르블랑? 에코? 에코가 낫겠다. 카사딘은 너무 어려워. 이거 다 AP야?
네, 너무 AP인데 이거.
<laughs> 너무 AP인데 이거? 괜찮나? 아, 탈진을 혹시 들고 있자. 상대팀에 항상 마이가 있더라고. 나만 그렇게 생각해? <laughs>
마이가 참 이게 밴해야 돼 마이.
밴이 안 되잖아.
아니 어쩜 이렇게 귀신같이 AP만 나오지?
그러게. 스킨도 있어 이 사람은. 그 와중에 스킨 엄청 많아. <laughs>
아 이게 이제 상대편에 다가 있다는 얘긴데.
후.
에이씨. 아
<laughs> 괜찮겠어? 여기 에코 한번 바꿔봐봐.
어쩜 이렇게 귀신같이.
누가 또 가져가나 보게.
그렇지 이거 지금 에코 올려놓으면 코그 올려놓으면 하나 가져간다.
어. 안 가져간다. 안 가져간다. 야, 코그모를 안 가져가? 코그모 가져가! 없어?
저의 저 지금 못 지금 너무 늦었지.
아무도?
가져가면 너무 늦게 돌렸다.
아,
진짜.
고티어가지고 코그모 하나 가져가주면은 참 편했을 텐데. 케이틀린?
지금 코그몰 가면 AD 코그몰 가야 된다는 건데 AD 코그몰 자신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
맞아. 저기도 원딜을 다 갔네?
야 이러니까 안 나오지. <laughs>
<laughs>
이거 빨리 투표 2 가야 된다.
투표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. 투표이. <laughs>
정배해야 된다 정배.
픽바람이요? 언젠가요? 픽바람은 빠른 시일 내에는 항상 안 되고, 픽바람, 난 중계할래. 그럴 거면 그 토너먼트식으로 하든가 그냥 이벤트전으로 만들던가 해서 그냥 상품 걸고 픽바람으로 해가지고.
이게 무작위 총력전인데 픽이 되는 무작위 총력전 있어요. 그 협곡하듯이. 예.
픽바람은 사용자 설정인데 사용자 설정에 선택을 할 수 있게 사용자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사용자 설정에선 자기가 이제 블라인드 픽으로 다 이제 막 하고 싶은 거 고를 수가 있는데, 그럼 문제가 뭐냐면 못하는 사람이 더 못해. <laughs> 잘하는 사람은 더 잘하고. 그래서 우리같이 저 티어들은 의욕을 잃어. <laughs> 게임의 의욕이 금방 사라져. 그리고
그래도 저 티어가 할 줄 아는 걸 잡는데 그러고 지니까 이거 랜덤 라이언 눈 욕도 못하고.
그러면은 이제 팀 밸런스가 가뜩이나 랜덤으로 그냥 유지되던 밸런스가 너무 이상해지지. 상대가 정해주는 픽바람?
칼바람 나락에 오신 걸
<laughs> 이게 여러 사람이 참여하는 컨텐츠는 룰이 되게 쉬워야 돼요. 이게 어려워지면 굉장히 그 뭐야, 이걸 내가 봤네? <laughs> 여기 덫이 있었니? <laughs> 말하다가
아 우리 베이가 개트롤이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 맞아줬다 이 말이야. 챔프 다시 골라줘서. 그러려면 이제 올챔이어야지 그게 편한데 올챔이 아닌 사람도 많거든요. 제가 하는 방송에 그게 있어요. 아니, 야, 이를 내가 제일 먼저 눌렀는데.
저 tier들이 좀 같이, 제가 게임을 못해가지고 너무 욕을 먹어가지고 방송 시작한 거기 때문에 좀 저 tier들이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, 좀 못해도 욕 좀 덜 받고 덜 맞고 그냥 재미 요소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방송을 제가 원하는데, 픽바람 하면 그거에서 굉장히 많이 벗어나거든요.
오늘 제비님 이렇게 말을 끊기신 거야? 목소리가 이렇게 역 끊기는데?
그래? 그래?
으악! 내 귀. 아이고 내가 잠시.
여기야? 거기가 아니고 여기였어?
이걸
좋다. 블리츠가 땡겨오면 내가 거기다 내가 이걸 쓸게. 빛의 풍선을. 거기 가둬지든지 걸리든지 하겠지. 저쪽에 파이크도 있어서 절대 조합 차이가 나올 수 없음. 조합 탓을 못하지. 그랬는데 한 명이 질겜 픽을 딱 하면 싸움 나. <laughs> 그래서 그것도 이제 문제 아니면 문제인데. 왜 네가 죽지? 이상하다. 야, 내가 사슬 지표 써줬는데 왜 우리 팀이 죽냐?
제비가 죽였다.
내가 죽인 게 됐네? 우리 팀이 아닌데. 아, 이거 원딜이 땡겨오는 거 아니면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? 땡겨오는 게 아닌 이상.
마나 평타 강하다.
뭐 간다고 거길? 야야야야, 야, 얘기를 하고 가야지. 얘기를 하고 가야지. 혼자 가면 어떡해?
더 밟았다. 죽었다. 팡.
앙!
어차피 먹어봐야 눈곱만큼 사는 거 살길 애매하고. 아, 저 다이애나 궁 있어서 잡았는데. 어?
왜 내려오냐?
나이스야.
이가 빠졌는데. 이렇게 쉬운 투표가 남아. 나 투표 마감해야 돼.
아, 씨발.
에코 안 들어가? <laughs> 에코 못 들어가 임마. <laughs> tier가 낮아. <laughs> 야, 채팅 차단해 빨리. 우리의 멘탈 보호를 위해. 이러다가 우리 몇 번 안 들어가면 또 쌍소리 나온다 이제. <laughs>
<laughs> 내가
우리 tier가 낮아 못 들어간다고. 뭘 다 만들어줘. 야, 지금 차단해. <laughs> 지금 차단해. 어디서 차단하는 거야? 탭인가?
탭이죠. 예.
아지르 채팅 무시해. <laughs>
할 수 있었어?
투표 마감합니다. 5, 4, 3, 2, 1.
오늘 맞아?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.
이제 좀 있으면 내 욕할 거야. 방금 내게 우리가 잘못했거든.
들어가라서 일단 들어가 주긴 했는데 내가 나한테
뮤트월? 아, 뮤트월이라는
마법의 뮤트월이 낫지. 들어가 주래서 들어는 갔다만 나한테 뭘 바라는지 모르겠네.
뮤트월? 뮤트월? 뮤트월 우리 팀 두 명 말까지 채팅을 차단하잖아.
우리는 보이스 들리잖아요.
아, 맞다. 아니, 뭐, 이게 뭐야. 저쪽, 뭐, 이제 오늘 온 뉴비찡도 포함해서. <clears throat> 나 뛰어가 나자! 희생하지 마.
이상하지만
너무 못해서 미안해. 이거가 너무
와, 오자마자 밤이다.
뒤로 살아서 뭐해? 쟤도 막아야 되나? 아야, 이걸 내가 맞네? 아이고, 금에 쳐맞네.
아,
아우, 뭐 이렇게 원딜들이 이렇게 많아.
예술적으로 쳐맞는다 진짜. 아, 쉴드 못 버텼다.
아야, 나 어딨어? 왜 여기 있어, 나? 나 왜 여기 있어? 아, 아, 아. 못해서 속상해.
아니 근데 조합이 그냥 개망이라.
이거 원딜한테 계속 총알로 뚜까 맞고 있어. 우리는 스킬 쓰고 나면 끝인데. 속상하게. 으아.
들어와 임마.
누굴 데려올라 그랬어.
아니 파이크가 눈덩이 맞춰놔가지고
<laughs> 아, 저기 이게 S 들어오는 걸 기다려야 돼. 파이크 들어오는 걸 기다려야 돼. 할 수 있는 게 없네.
이걸 우리가 먼저 들어갈 수도 없고 이거 불지 끄는 거 말고 답이 없을 것 같은데.
에코 궁했을 때 그냥 어거지로 한번 들어가는 거 말고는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어 보이는데. 어, 아니 깜짝이야. 야, 야, 지금 들어가면 어떡해.
아씨, 궁 못 눌렀다.
못 눌렀다.
아, 궁 눌렀어야 되는데.
아, 혹시 땡기나요? 못 누름. <laughs> 아야! 밀어버려.
정말 세상에 불만이 많아.
아, 난 스킬 쓰러 가다가
베이가 조심.
이미 늦었어! <laughs> 아이, 참. 아이, 야망.
오, 도망쳐 나왔다.
파이크 안 뭐 먹어야 되지?
아, 전멸.
아, 아파.
Q 제발 Q 너에게 닿기를.
<laughs> 이게 닦기를. 으아!
아,
WQ.
다이디네. 자,
이거 뭐, 그거 가라고요? 저요? 안녕하세요.
아니 나왔으니까 캐리 하신다고.
어서오세요. 아, 나왔으니까 캐리하신다고?
어우, 1코 라바도.
야, 이 미니언이 이렇게 많은데 나는 여기다 Q를 왜 쓴 거지? <laughs> 어서오세요. <clears throat>
아니 Q로 미니언을 잡으면은 스택이 쌓이니까.
아니, E가 누가 걸렸어. 상대 챔피언이. 거기다 이제 EWQ를 이제 다 쏟고 싶은데 미니언이 잔뜩 있는데 그걸 쏘고 앉았어. 투표 끝났습니다.
빨리 스택 쌓았다 그래.
<laughs> 좋았어. 그래, 이렇게 하자. 데려와! 토마타 데려와! 아니, 가지 말고!
간 게 아니야, 잡혀간 거지.
<laughs>
낚인 거야, 낚인 거. 팔딱팔딱.
데려오라니까 가고 있어. 야, 블리츠. 데리고 와, 하나만. 데리고 와. 끌고 와.
블츠 Q 그래 쿵 길어가지고 이거 블츠 죽었. 아니 왜 나만 맞아? 어?
<laughs>
어, 자석 붙었나. 나만 더럽게 맞네 진짜.
자석. 자석 좋나. 우리에겐 있지.
저 티어란 이름의 자석. 야 이거 나만 맞는 거 봐. 신나게 뚫고 맞네.
뉴비 한 분이랑
붕.
이렇게 아쉽게 싸우고 나면 아군이 당연이야. <laughs> 어서 오세요. 아이고! 어이구, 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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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구. 어서 오세요. 월요일 칼바람입니다.
아 그래도 아직 10분인데 1차 안 밀렸던 10분의 1차 밀리면은 우리가 이겼지 뭐.
<laughs> 내가 못하게 못하나봐. 어서 오세요. <laughs> 전멸호!
<laughs> 이리 와! 못 들어오나? 궁 있는데. 못 들어오냐? 아이, 아이씨, 엑스, 씨.
아,
아, 이 있었는데, 이거 했어야 되는데. 오늘 하는지, 그러니까 오늘 하는지 아마 대부분 몰랐을 겁니다. 지난주 초도 아니고 지난주 좀 말쯤에 거의 정해진 거라서 어린이집에서도 안녕하세요 보이스다!
안녕하세요.
너의 아니 소리가 울려가지고 딴 사람인 줄 알았어.
아까부터 계속 말하고 있었는데 이제 와서 세상에.
안녕하세요 하고 소리가 울리는 거야. 그래서 나 뭐가지? <laughs> 소리가 울리네
으앙, 이건 들어가면 안 된다.
하고 들어가지 않았어 혹시? <laughs> 나는 이거 안 돼! 이러면서 막 들어갔는데.
앞구르기 뒤풀.
<laughs>
베인인 줄.
손은 내 머리보다 빠르다.
궁이씨가 들어가는 게 맞긴 한데.
이거 왜 안 쳐? 왜 뭐야? 안 쳐, 왜
으앙! 아, 아들 하나 잘 나갔다. 세 번 치고 죽자. 놀랍게도 에코에겐 3타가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이거 왜 나만 맞아?
괜찮아, 우리도 막고 있어.
<laughs>
<laughs>
나만, 아이고, <laughs> 근데 그러네, 다 맞네. 나만 맞는 게 아니네. 형 데려왔니? 어시 있지? 오케이.
진짜 블츠가 끄는 거 말고는 답이 없는데 우리가.
<laughs> 그렇지, 그게 맞아 죽겠네.
더 빠르다.
아이! <laughs> 우리 지금 딸피라 가지고 다 이거 맞았어.
공, 광, 흩날려라 파이크.
궁 썼으면 잭스 잡았을 텐데. 아니, 그러면 살리 잡았을 텐데.
뭐야?
빨리 로그인해요. 사람이 없어. <clears throat>
내가 캐틀 공을 맞아주는데 애초에 사람이 애초에 없네.
사람이 애초에 없다고? <laughs> 그러네. <laughs> 맞아준 게 아니라 당신만 맞은 거네 그냥. <laughs> 당신이 맞은 거네.
3타.
당신한테 싹 조준했던 거 아니야 애초에?
쏘긴 아질한테 쐈는데 와, 덧 깔리는 거 봐. 예술적이네 아주.
블츠가 끌어놓은 걸 베이가가 스턴을 안 맞추고 가둬놓고 있어요. 맞아요. 그게 아까 몇 번 테두리에 걸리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안 맞더라고. 그래서 그 안에라도 있으라고 확률로. <laughs> 테두리에 안 걸려 애들이 자꾸 테두리 바깥에 있더라고.
가두리 양식.
나도 스턴을 걸고 싶었지.
이게
<laughs> 몇 번 했는데 안 되는 거 어떡해. 안 되는 걸 어떡해. 블리츠! 땡겨! 안 땡겨.
파이크 잠수했는데 이것도.
어디다가 던지냐.
재민이 파이크 오는 거 보지 마요.
<laughs>
재민이 못 잡아.
그럴 것 같아. 파이크 너무 왔다 갔다 해. 아이, 똥 맞았어!
이게 또 맞네.
<laughs> 얘도 맞고 너 한 방, 나 한 방.
이거는 맞는 각이고.
<laughs> 사이좋게 맞아요. 너 한 방. 다음은 내 차례인가?
이게 맞아주면은 그 쿨감이 반이 줄어가지고 계속 맞아요.
그래?
맞으면 안 되는데.
어쩐지 자주 날라오더라.
지금
멀리서 보이지도 않는데 치사하게. 저봐, 저봐.
템 보니까 지금 카이사 진화했거든요.
못 잡냐? 파이크도 우리는? <laughs> 우리는 파이크도 못 잡는 것이에요? 아야, 아야.
파이크 궁은 뺐어.
이렇게 안 써줘?
그리고 난 죽었어.
아이고, 아이고. 아! <laughs> 번쩍, 번쩍?
그냥 뒤로 쭉 빼, 뒤로 쭉 빼.
번쩍, 번쩍? 아유, 나 왜 이렇게 못하냐.
이 와중에 서렌은 안 치네.
<laughs> 그러게.
이쯤 되면 한번 칠만도 한데.
거래는 없다. 아, 아이씨, 여기에 맞네. 아이씨.
혜택 고용포 나왔나? 나왔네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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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아이, 다른 사람 배가 엄청 단단하던데 탱베이가 칼
나 궁도 없고 못 들어가. 네.
지쳐 쓰러질 때까지 쏘라고. 먹어야 되냐? 먹어야 돼.
그러니까 친구가 플레이에 불만이 많아.
지금 우리가 차단 사람이 계속 투덜투덜 하는가 보지? 블리츠.
아지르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. 예.
그래? 블리츠가 계속 받아치는 걸 보니?
근데 아지르가 그래도 사람이야. 욕은 안 해.
사람이야? 제일 잘해 우리 중에?
아니, 그러니까 욕을 안 해. 이게 저쯤 되면은 병 걸린 애들은 진짜 저게 있어. 아니 플레이를 그따구로 하냐, 뭐 사람 새끼냐, 막 그러고 막 너네 어머니 마주친 거 찾는 거 있어.
<laughs> 잭스가 나만 몰라 그러는구나.
그래, 아지르가 욕은 안 해.
욕은 안 하는데?
도와줘야 된다, 뭐 앞으로 가지 마라, 뭐 그런 얘기만 하고 있지.
그래.
한번 맞아주고 우리 카이사 W 많이 쓰게 맞아줘야지.
그러면은 내 말을 좀 들어볼까? <laughs> 듣지 마.
아니 듣지 말고.
아, 욕은 안 한다며.
들어줘 좋을 건 없어.
<laughs> 들어서 좋을 건 없다고?
이게 뭐 어떻게 해라 그런 얘기가 아니고 그냥 똑바로 해라 그런 얘기밖에 안 되니까 뭐 들어줘 좋을 건 없고.
<laughs> 그래? 응. 그것도 여기까지 밀었다이.
3타!
아하하.
조냐를 가야 되나 내가?
3인 큐, 3인 큐. 플로라찡이랑 뉴비찡이랑 우리 3인. 아이고!
더까지 밟았어. 죽어야지. 야, 저 파이크 저 인성질하는 거 봐. 저런 새끼 신고해야 되는데. 실력으로 잡아줘야 되는데.
우린 못해.
조합이 안 좋다, 조합이. 아니,
너무 힘듭니다. 힘드실 거예요.
고생이 많으십니다. 우리가 너무 못해서.
안 힘들죠?
아, 제비는 그렇게 궁을 그렇게 바로 쏘면 안 돼.
그럼 나중에 쓰면 돼, 나는.
딸피 때 쏴야지.
<laughs> 나름 스킬 다 쓰고 남아서 쓴 거였는데.
파이크한테는 거의 그냥 킬각이다 싶을 때 아니면 쏘지 마요 그냥. 예.
와!
뭐야, 나 이거 왜 안 쐈어?
뭘? 나? 응? 아까 썼으니까.
아니 저거, 아니 저거 뭐야. 내꺼 시간 교차. 평행 시간 교차.
자기 거야, 자기 거야.
그 W 바닥 까는 거 있잖아요. 장판 까는 거.
아, 파이크 정말 짜증나.
그걸
<laughs> 왔다 갔다 해가지고.
분명 썼는데 안 날아가가지고.
아, 잘 빠져나가, 파이크.
아!
야, 내 스킬을 왜 네가 걸린 것 같죠? <laughs>
피한다고 피했는데 그건 내가 맞아주고.
아, 왜 내가 걸렸지? 아, 더 밟았구나. 아, 이런.
아, 저게 안 죽네.
아! 잭스! 아, 잭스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겠어. 에, 네, 낙나해. <laughs> 나만 잡겠지. 나만 없으면은 얘네가 완전 프리 딜이잖아.
3원딜인데 너무 잘 컸어. 이렇게 자꾸 파이크를 잡아봐야 의미가 없는데.
에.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파이크가 앞에서 어그로 끌잖아. 조의를 표할까? <laughs> 넥서스는 못 준다! 기다려, 우리 고티어 데려올 거니까. 딱 기다려.
뭐야, 나 왜 여기까지 왔어?
딱 기다려, 우리 고티어 데려올 테니까. 요들이잖아.
내 3타를 받아줘.
받아줘. 공이 안다!
우리가 조합이 너무 안 좋았어 애초에.
사거리가 안 돼! <laughs>
잭스, 지금 잭스!
아, 그 전에 딸한테 맞겠어.
아예 맞고 죽어요 그냥.
<laughs> 응?
GG.
전생했어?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이렇게 못하니까 이렇게 해서 방송에서 시청자 하는 거야.
오늘도
아, 저 사람들한테 나의 존재를 알려주고 싶다.
정배했다.
<laughs>
우리 다이애나님은 다음에도 꼭 와주세요. 제비님 반대편 가면 재밌어.
저쪽 팀으로 보내줄게. 나랑 같이 했으니까. 양파찡 어디 가지 마. <laughs> 우리도 열심히는 해 항상. 못할 뿐이야.
다이애나 잘하셨어요. 진짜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하셨어. 조합이 안 좋아서 그렇지.
내가 많이 미안해. 나의 사과를 받아줘. 사람들 받아주면 꼭 상대 팀으로 보내줄게.